때릴텐데 찍으면서 뭐 맛있는 음식 먹어서 좋긴 한데 거기에다 맥주다? 이건 사실 운동하는 사람들한테는 범죄예요, 범죄. 근데 그게 나야. 빠둠빠 두비두밤. 때릴텐데. Hallo 여러분, 합비어입니다. 제가 베를린에서 어학을 했거든요. 근데 그 베를린 대표 요리라고 할 수 있는 게 손에 꼽아요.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요리 커리버스트라고 있는데요. 이게 사실 요리라기보다는 그냥 독일 소세지, 맛있는 소세지 위에다가 케찹 소스를 얹고 그 위에 카레가루를 뿌려줘서 나오는 건데, 이게 거의 독일에서는 한국 떡볶이 포지션 그 정도로 독일 전역에서 사랑받는 요리입니다. 베를린 같은 경우는 그런 커리버스트 전문집이 많은데, 다른 도시는 이렇게 전문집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간식 파는데 아니면 뭐 축구장 그런 데면 웬만하면 <laughs> 다 있거든요. 근데 뮌헨에 그 커리버스트 전문집이 한 곳 있습니다. 여기를 알게 된 계기가 제가 Müllerbräu라는 곳에서 1년 인턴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. 제가 거기서 보조 맥주 운반사로 며칠 일한 적이 있는데, 이게 맥주 운반이 겁나 큰 화물 트럭에 맥주를 팔레트 위에 케그나 맥주 짝을 실어가지고 뭐 매장이나 음식점에 공급하는 일인데, 오늘 갈 그 음식점이 제가 1년 동안 일한 양조장 공급처 중 한 음식점입니다. 거기서 먹어봤는데 거기서 먹을 때마다 그 베를린에서 먹던 맛이 생각이 나가지고 제가 즐겨 찾는 곳인데요. 여기가 그 뮌헨에 있는 커리부어스트 전문집 Bergwolf입니다. 여기가 유독 기억에 남는 게 뭐 맛도 맛이지만 이렇게 보시면 저기에 맥주를 공급해야 되는데 이게 에스컬레이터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엘리베이터도 없고 그래가지고 여기 이 계단을 손수레를 끌고 맥주를 거기에 싣고 이렇게 <laughs> 내려가가지고 여기에다가 공급을 했어가지고 아우 이거 기억에 아주 많이 남습니다 여기. 그리고 여기가 보시면 Fraunhoferstraße라고 중앙역에서도 두 정거장 거리예요. 역에 내려서 바로 올라오시면 음식점이기 때문에 아주 접근성도 좋고요, 맛도 좋고요.
Flashback. A few moments later.
일단 저만의 추억의 장소 Bergwolf 일단 들어가 보시죠. 제가 조금 늦게 와가지고 매장 내 식사는 안 될 것 같고요. 일단 테이크아웃으로 이렇게 했는데, 원래 근데 사실 커리버스트라는 요리가 음식이 길거리 음식이기 때문에 밖에서 먹는 게 그 맛이 또 나죠. 일단 맥주 나왔고 커리버스트도 금방 나왔습니다. 일단 맥주 모선지.
아, 역시 이 집 맥주 잘하네. 여기 맥주 진짜 맛있어요. 아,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더 맛있네. Good. 주문한 베를린 대표 음식, 대표 요리 커리버스트가 나왔습니다. 근데 여기가 아쉬운 게 카드 결제는 안 되고 현금만 받아요. 근데 다행히 저 매장 저 앉아있는 자리 거기서 식사가 불가능한 거고, 지금은 그래도 여기서는 안에서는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. Good. 아무튼 이렇게 커리버스가 나왔는데요. 여기 보시면 뭐 그냥 감자튀김, 그리고 이 안에 소세지 뭐 이렇게 있고, 여기 위에는 카레 가루가 안 뿌려진 상태여가지고 이 내장 내에 있는 커리 가루 팍팍 뿌려주고요. 그리고 기호에 따라 고춧가루도 넣을 수 있는데 얼마나 매울지 모르겠는데 전 맵찔이기 때문에 이건 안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소세지를 케첩 소스에 듬뿍 찍어서 Cheers. 이거 보시면 저는 뭐 다른 선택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커리버스트 달라 했거든요. 여기는 기본 베이스가 이게 Wurst ohne Darm이라고 해가지고 그 뭐냐, 소세지 껍질 없이 그냥 아주 부드럽게 씹히는 그런 소세지로 이렇게 나옵니다. 근데 여기 소세지 종류도 많아가지고 치즈 소세지도 팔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건 본인 취향에 따라서 골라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겉에 껍질 그걸 뭐라, 창자? 그게 없으면 그냥 되게 부드러운 질긴 그런 거 없이 그냥 그 소세지 속을 그대로 구운 거죠. 그런 거여서 부드럽고 고소하고, 여기도 오랜만에 먹는데 역시 맛있네요. 감자튀김 못 참지. 제가 제 영상에서도 많이 말했지만 튀김 음식은 마요 듬뿍 찍어서 먹으면 또 살짝 느끼하다 그러면 바로, 이 집 맥주 잘하네. 원래는 근데 좀 아쉬운 게 이 매장 내에서 먹으면 맥주가 이 병맥주가 아니고 그 케그에서 바로 나온 생맥주? 사실 생맥주가 그 생맥주는 아닌데 근데 그걸로 이렇게 딱 내려가지고 케그에서 나온 그 맥주 그 맛도 또 별미인데 그것 좀 아쉽다. 아, 좀 일찍 왔어야 되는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. 맛있습니다. 이게 사실 뭐 요리라기보다는 정말 여기가 커리버스트가 한국의 떡볶이 포지션이어가지고 어딜 가나 있고 근데 어딜 가나 다 맛있습니다. 이게 사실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잖아요. 소세지, 뭐 독일 소세지 다 맛있지. 감자튀김 신발을 튀겨도 맛있는데 거기에다 마요 찍어서 먹으면 아우, 내장지방 쌓이는 맛? 그런 맛? 맥주 포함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10.2유로 나왔거든요. 뭐 그것 역시 막 싼 가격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간식 느낌으로. 그 요즘 뭐 보니까 뭐 시장 그 떡볶이도 엄청 비싸게 판다면서요, 한국에서. 그런 거 생각하면 나쁘지 않다. 맛있다. 그리고 아우, 너무 고소고소해요 정말. 감자튀김도 정말 잘 튀겨서.
어우, 아, 내장지방 어떡하지 이거 진짜? 운동을 해도 이게 사실 식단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. 아, 이거 때릴텐데 찍으면서 뭐 맛있는 음식 먹어서 좋긴 한데 내장지방, 아이 뭐 먹고 죽은 귀신이 떼까지 곱다 뭐 그런 말이 괜히 있겠습니까? 에휴. 거기에다 맥주다? 이건 사실 운동하는 사람들한테는 범죄예요, 범죄. 근데 그게 나야. 빠둠빠 두비두밤. 지금 와서 건강 챙기는 거 좀 무의미하긴 한데 그래도 건강에 좋은 카레가루 좀 뿌리면 조금은 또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? 뒤늦게 와서 후회 중. 맵찔이긴 한데 고추 한번 얼마나 매우려나 잠깐만. 이 고추를 조금 뿌린 소세지. 이 고추는 맵찔인 저도 그닥 매운맛은 안 느껴지네요. 근데 여기 보니까 이 케첩 소스 맵기를 조절할 수가 있더라고요. 저는 맵찔이라서 굳이 매운 거를 선택을 안 하고 그냥 노멀로 했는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매운 걸로 한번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. 이 케첩 소스가 그 일반 케첩이랑 다르게 조금 뭐라 해야 되지?
Wir machen es zu.
아, 오케이.
Wäre super, wenn Sie das draußen weiter essen.
아, 오케이.
Super, danke.
네. <laughs> 식당 break time이어서 쫓겨났습니다. <laughs> 아니 근데 오히려 더 좋다. 왜냐? 이 식당 근처에 걸어서 한 2분 만에 이런 곳이 있고요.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원래 커리버스라는 게 길거리 음식인데 이런 식으로 먹는 게 맞다. 어우, 이 빛 조명이 좋으니까 더 맛있어 보이네요. 아까 말을 하다 말았는데 이 케첩 소스 있죠? 이게 각 집마다 맛이 조금씩 다릅니다. 물론 커리부어스 소스로 이렇게 기성품으로 팔기도 하거든요. 뭐 기성 제품을 쓰는 집도 있겠지만 저런 전문집은 본인만의 소스를 따로 끓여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. 이게 그래가지고 그 일반적인 그냥 케첩 맛이 아니고 먹어보면 조금 향신료 같은 걸 좀 더 넣고 좀 더 응축된 맛? 되게 진해요. 일단 그냥 일반 케첩이랑 다르게 거기에 커리 가루가 들어가니까 되게 매력적이에요. 이게 그 케첩 소스랑 커리 소스 둘이 내는 시너지가 기본적으로 먹어본 뭐 그냥 소시지 케첩 찍어 먹는 맛이랑은 조금 그래도 다른 맛이 납니다. 조금 깊이가 조금 있는 맛? 소세지. 어우, 덥네요 오늘. 아, 근데 맛있다. 오랜만에 먹으니까. 더우면 뭐 맥주 마시지 뭐. 여기서 이거 먹는다고 막 이상하게 쳐다보는 것도 아니고 딱 그냥 떡볶이 같은 거기 때문에 길거리 음식 사서 먹는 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참 어찌 보면 간단한 조합인데 뭐 그만큼 <laughs> 단순한 맛이긴 해요. 이게 막 와우 막 그 정도는 아니죠 아무래도. 근데 맛있다. 뭐 이런 거 먹을 때마다 제 안에 두 자아가 대립하고 있죠. 그만 먹어.
피카츄.
맛있는 걸 어떡해. 미안.
이게 근데 그냥 일반 커리버스트 시키시면 소세지 양이 조금 작아가지고 그냥 커리버스에 본인이 먹고 싶은 소세지 하나 추가해서 드시면 딱 양이 맞지 않을까. 한 끼 식사로는. 간식으로는 뭐 이렇게 먹어도 되는데 한 끼 식사로 하실 거면 여기에서 소세지 하나 더 추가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그 고춧가루 뿌려봤는데 그렇게 막 매운맛이 아니어가지고 느끼한 걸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고춧가루 많이 뿌리시고 카레가루도 많이 뿌리면 맛있어요. 이게 원래 커리버스트 파는 데 가면 카레가루 그냥 위에 좀 정말 톡톡 이렇게만 쳐주거든요. 저기 같은 경우는 본인 기호에 따라 카레가루도 많이 뿌려서 먹을 수 있다. 저기 메뉴 보면 느끼한 거를 잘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한 메뉴가 있더라고요. 이 커리버스트 위에 다진 양파 얹은 거, 저도 지금 거의 다 먹어가지만 좀 느끼한 거는 좀 어쩔 수 없거든요. 근데 여기에 다진 양파 뭐 그런 식으로 같이 먹으면 양파의 퍼포먼스가 이 느끼함을 조금 덮어주지 않을까. 아, 사실 김치 마렵다. 이게 다 기름진 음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간에 refresh 하는 게 필요한데 <laughs> 그 메뉴, 그 위에 다진 양파 얹은 그 메뉴 고르면 중간중간 살짝 위기가 올 때 그 양파 조금씩 먹어주면 맛있을 것 같네요. 다음에 올 때는 저도 양파 그 얹은 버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율적으로 조금 소시지가 적긴 하네요. 뭐 맛있게 먹었지만서도 소떡소떡처럼 이게 소세지랑 감자튀김이랑 같이 먹는 그 맛이 있는데 제가 그 양을 가늠을 못하고 소세지를 먼저 다 먹어버려가지고 막판에는 지금 감자튀김만 먹고 있네요 지금. 그래도 끝! 저는 방금 식사를 맛있게 마쳤고요. 아, 커리버스트 오랜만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요. 어떻게 보면 독일인들의 떡볶이 막 대단한 맛은 아니지만 뭐 떡볶이도 뭐 사실 막 대단한 맛은 아니잖아요. 근데 맛있잖아요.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중독성이 있잖아요. 뭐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굳이 뭐 베를린이 아니더라도, 그리고 아까 저기 그 커리버스트 전문집이 아니더라도 웬만한 데는 커리버스트 다 파니까 한 번씩 드셔보시고, 근데 독일 오시면 다들 한 번씩은 드셔보는 것 같아요. 이게 제일 만만하기도 하고 가격도 다른 거에 비해는 상대적으로 저렴하고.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차오.